자, 볼게요. 음, 이게 이제 추론? <laughs> 빈칸 추론이니까 추론이지, 맞지? Inference인데 일반적인 빈칸 추론보다도 훨씬 더 좀 심하거든요. 왜 그런지 한번 보여줄게요. 처음에 일단 들어가지. 아니, 봐봐. Blank가 맨 끝에 있다고 해서 여기만 한번 해볼게. 그래, 한번 되나 한번 해보자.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럼 위에 뭐가 있어? Some이 나온다는 얘기야. Some 뭐 student라든지 some scientist라든지 some researchers라든지 뭐가 나왔겠지. Some blah blahs가 나왔어. 그래놓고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는 the same decision highlighted the idea that 똑같은 결정이 <clears throat> 위에서 무슨 결정이 나왔단 말이야. 그 똑같은 결정이 잘 보여준다. 이러한 생각을. 뭐라는 생각? Poetry, 시는 반드시 쓰여져야 된다. 뭐 시를 쓰겠지. 그리고 analyzed, 시를 분석한다. 좋아. Performed, 시를 공연한다가 뭐야? 아니, 공연이 뭐야? 그지? 공연은 무대에 올라가서 하는 거잖아. 그럼 뭐야? 시 낭송회가 떠올라야 돼. 시 낭송. 시는 낭송되어져야 된다. Acclaimed. Acclaim은 칭찬하고 박수 쳐주는 거지. 그래서 시를 쓰는 건 <clears throat> 시는 박수 받아야 된다. 칭찬받아야 된다. 시는 출판해야 된다. 아니, 뭐 이거 뭐 끝에 읽어봤자 도움이 안 된다고. 아, 이걸 이거 어떻게 풀어? 그럼 여기부터 읽어? 여기부터 읽는다고 되겠니? 한번 해봐. 한번 해볼게. 왜 안 되는지 보여줄게. When Bob Dylan이 뭐 사람 이름이지. Was 누군지 모르잖아, 니네는. 되게 유명한 사람이야. 어쨌든 was awarded, 줬다 받았다. 이건 받았다지. 수동이니까. The Nobel Prize를 받았어. In literature, 문학상을 받았어. 그럼 너희들은 아, 이 사람은 소설가인가요? 작가인가요? 이럴 가능성이 높지. 그 novelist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높은데 아니야. 나는 알지. 왜 이 사람 되게 유명한 사람이야. 어, 가수야, 막 가수. 어쨌든 됐고 이천십칠 년도에 노벨 문학, 문학상을 받았어. 너희들은 그럼 소설가라고 생각하겠지. The decision, 어, 이 결정이 뒤에 나오는 이 결정이야. 똑같은 결정. 이 결정은 그럼 이 결정이 뭐야? 노벨상을 준 거지. 이 사람에게 노벨상, 노벨 문학상을 준 거야. 이 결정은 받아들이기 힘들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who insisted on conventional border, 전통적인 경계선, 국경선 between literature와 음악. 자, 문학과 음악은 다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결정이 받아들이기 힘들었다. 왜? 이 사람이 원래 가수라니까 이거 싱어야. 근데 너희들은 이걸 모르는 상태란 말이야, 지금. 아니, 네가 밥 딜런이 가수인지 시인인지 니네가 어떻게 알아? 당연히 모르지. 그래서 아, 그리고 안다고 해도 어 잠깐만, 밥 딜런이 가수다. 어 그걸 알면 문제를 맞출 수 있나?
아니지. 그걸 안다고 해도 문제를 맞춘다는 보장은 거의 없지. 물론 맞출 수 있는 친구도 있어. 직관력이 매우, 뛰, 매우 뛰어난 친구들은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자, 이 사람이 가수야. 자, 일단 가수인 걸 알았다고 치자. 싱어. 됐죠? 근데 가수가 노벨 문학상을 받았다? 그러면 어 좀 이상하긴 하지. 이상하지. 이상해. 아니, 가수가 왜 노벨 문학상을 받아? 그잖아. 어, 이건 이상한데? 그래서 이 결정은 받아들이기 힘들었어. 어떤 사람에게는 받아들이기 힘들어. 약간 전통적인 사고방식, 즉 문학과 음악은 다르다. 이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받아들이기 힘들었지. 근데 다른 사람들에게는 똑같은 결정이, 즉 가수에게 노벨 문학상을 준 그 결정이 잘 보여준다. 이 생각을. 뭐를? 시는 반드시, 자, 얘들아, 문학은 뭐야? 쓰여지는 것이지. 자, 근데 가수가 노벨상을 받았잖아. 그럼 음악이라는 건 뭐야? 아, 선생님, 뭔지 모르겠지만 여기 나온 written 하고요. 여기 나온 performed는요. 뭔가 대비가 돼요. 이거는 글로 쓰기만 한다. 그러니까 시를 쓴 거야, 쓴 거야. 종이에다가, 종이에다가 시를 쓴 거야. 근데 얘는 뭐 한 거야? 그 시를 낭송한 거야. 낭송이라는 건 뭐의 개념이야? perform. 어, 공연의, 공연의 개념이지. 무대 위에 올라가서 공연한다고, 사람들 앞에서 공연한다고. 이해됐어? 오, 여기서 눈치를 챈 친구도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있어, 있어. 이렇게 푼 친구도 있을 수 있어. 몇 퍼센트? 상위 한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의 학생들은 이렇게 풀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학생들을 대상으로 수업하는 건 의미가 없지. 왜? 나머지는 못 알아들어, 어차피. <laughs> 이해됐죠? 그래서 이렇게 intuition이라든지 inference 능력이 매우 뛰어난 친구들, 직관력이 매우 뛰어난 친구들은 지금 답을 고를 수도 있어. 다만 전제조건이 있다. 뭐다? 밥 딜런이 시인이 아니라 가수였다는 걸 알아야 돼. 음, 그러면은 가능성이 좀 높아져. 근데 만약 몰랐다? 밥 딜런이 가수인 걸 모른다고 어, 추론할 수는 있어. 자, 이 사람이 문학상을 받았어. 노벨 문학상을 받았어. 근데 그러면 인정하면 되지. 왜 인정하기 힘들었을까? 어떤 사람들에게는 자, 문학과 음악은 다르다. 자, 노벨 문학상은 당연히 문학이죠. 근데 음악 얘기가 왜 나와? 이 사람이 뭐일 수밖에 없다. 이 사람의 직업은 가수겠구나라고 유추하는 거야. 즉 배경 지식이 아니라 유추해서 풀었다는 거지. 대단한 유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해됐지? 아니, 생각해봐. 노벨 문학상은 문학이 받는 거야. 근데 문학과 뭐는 다르다? 문학과 음악은 다르다라고 나왔어. 아니, 음악 얘기를 왜 해? 왜 했을까? 이 사람이 음악가니까. 아, 이 사람 음악가인가 보다. 싱어인가 보다. 음, 싱어송라이터였지. 싱어송라이터. 어, 이해됐지? 자, 그렇다면은 이제 반대로 다른 사람이니까 이거 반대잖아. 자, 위에서 나왔던 사람들은 자, 문학과, 자 봐. 문학과 음악은 다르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이제 다른 사람들 나왔으니까 뭐야? 문학과 literature와 literature와 music은 같다, 다르지 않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수밖에 없겠지. 그지 그지? 자, 그럼 그런 얘기가 들어가야 돼. 즉 시는, 자, 시는 뭐예요? 당연히 문학에 속하죠. 문학. 시가 문학이야. 문학은 반드시 뭐 되어져야만 한다. 문학은 쓰여져야만 된다. 아니, 문학 원래 쓰는 거니까 이건 답이 아니고. 음, 문학은 분석해야 된다. 공연해야 된다. 칭찬받아야 된다. 출판해야 된다. 자, 음악이라는 게 키워드란 말이야. 지금 음악. 얘도 가수였으니까 음악. 자, 음악의 특징은 뭐야? Lyrics가 있잖아. Lyrics. Lyrics가 뭐야? 가사죠. 가사. 그 가사를 그냥 종이에다가 가사를 써가지고 사람들한테 읽으라고 시키는 거야? 아니면 그 가사를 내가 노래를 불러서 낭송하는 거야? 낭송의 개념이죠. 낭송. 즉 낭송회라는 개념이 딱 떠올라야 된다. 낭송회, 시낭송회가 개념이 떠오르는 순간 뭘 찍게 돼 있다? 삼 번을 찍게 돼 있어. 음, 이게 직관력이 매우 뛰어난 친구들의 특징이에요. 자, 근데 이거는 지금 끝부분만 보고서 한 거란 말이야. 끝부분만 보고서. 직관력이 매우 뛰어난 친구들은 이렇게 풀 수도 있어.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요. 자, 그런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렇게 못 푼다는 얘기지. 그럼 어떻게 풀어? 처음부터 읽어야지. 자, 들어가. 근데 그게 더 힘들 수도 있겠다. 자, all media는, 자, 미디어는, 여러분 미디어 하면 뭐가 떠올라? 뭐 티비, 라디오, 뭐 인터넷 이런 거 떠오르겠죠. 음, 이런 미디어들은 are internally multimodal. 내부적으로는 다양한 형태를 갖추고 있다. 모드가 다양하다. 모드 알죠? 모드. 형태가 다양하다. 방식이 다양하다. Externally 외부적으로는 서로 연결돼 있다. With each other 서로 서로. 미디어와 미디어가 연결돼 있다고. 그러니까 좀 뜬금없어. 그러니까 글의 첫 부분을 읽으면 대부분 뭐가 느껴진다? 멍멍멍으로 들린다고 했잖아. 왜? 구체성이 전혀 없다. 구체성이 없어. 구체성이 없어. 왜? 개념만 이야기하기 때문이야. However, 이거 왜 나왔어? Whether intermedial 서로 서로 관련성이 있는 미디어 뭐 이런 뜻이고 and multimodal 형태가 다양한 거 이러한 측면들이 are acknowledged and encouraged 인정받고 또 이렇게 하라고 해. Or are instead 대신에 비판받을 수도 있고 또는 어때? 억압당할 수도 있어. 자, 이것은 depends on 뭐에 따라 달라진다? 시대와 문맥에 따라서 달라진다. 즉 그 시대 상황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야. <clears throat> 즉 뭐 이게 이제 중세 시대냐, 음, 또는 그 산업혁명기 그때냐, 아니면 현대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대. 됐죠? 일단은 그냥 이렇게 자꾸 가야 돼. 자, 그러므로 mediated communication은 이게 미디어에 의해서 전달되어진 그 communication은 is also formed 만들어진다. 아이디어에 의해서, ideology 사상에 의해서, 그리고 전통에 의해서. 자, 이게 뭐냐면은 그 시대를 지배하는 시대의 사상.
그 시대의 어, 이데올로기, 그 시대의 전통이 바뀌잖아. 따라서 시대 같은 말이야. 시대에 따라서 다르다는 얘기는 그 시대가 가진 이상향에 따라서 달라진다. 자, 그래놓고 이 시대가 나와. 여기 뭐 나왔어. In ancient Greece. 자, 예를 들어서 고대 그리스에서는, 됐죠? The word music refers to 의미한다, 나타낸다. Both what we would call poetry, 시, 그리고 what we would call music. 음, 그래서 앞에를 읽어보는 게 더 도움이 돼. 왜? 앞에서 뭐라고 했어? 고대 그리스 로마에서는 시와 그리고 음악은 똑같다라고 돼 있어. 왜? both가 나왔으니까 both가 나왔으니까 refers to both 이렇게 돼 있으니까 둘 다 의미한다. 즉 하나였다는 거야. 고대 그리스 로마에서는 시와 노래는 분리되어 있지 않았다. 시와 노래는 똑같은 거였다. 이해됐죠? 그래서 뭐 노래하는 시인 이런 말도 있어. 어쨌든 자, in the centuries that followed the ancient Greek period, 그 이후에는 시대가 바뀌었다는 걸 알 수 있어. 자, 문단 좀 끌어볼게요. 자, 볼게요. 하지만이라는 개념이 나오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가 나왔어. 됐죠? 그래갖고 그 다음 뭐가 나왔어? 그리스가 나왔고 예를 들어서 그리스 로마 시대가 나왔고 그 다음에 다시 시대가 바뀌어서 그 이후의 시대가 나왔다. 그 이후의 시대가 나온다. 자, 그러면 시대가 아까 뭐라고 했어? 시간에 따라서 바뀐다고 했잖아. 음, 시간에 따라서 뭔가 바뀐다고 했죠. 그지? 근데 그 시대가 바로 그리스 로마 시대가 일 번이 나왔고 그 다음 두 번째로 그리스 로마 이후의 시대가 나왔어. follow니까. 자, these have been increasingly conceptualized as different qualified media type. 즉 미디어가 뭘 의미한다. 자, 처음에 나왔던 미디어는 이것이 시냐, 즉 poetry. 시라는 미디어도 존재하고 또 뭐야? 노래라는 어, 미디어도 존재하는 거야. 즉 미디어가 이렇게 바뀌는 거야. 미디어는 매개체잖아. 즉 시를 통해서 뭐 뭐 뭐 영희에 대한 사랑을 전달한다. 그래, 그잖아. 나는 영희를 사랑해. 이걸 시를 통해서 할 수도 있고 또 노래를 통해서 할 수도 있잖아. 이해됐지? 즉 시냐 노래냐 이것이 바로 미디어의 차이점이야. <clears throat> 근데 잘 볼게요. different라고 돼 있어. 즉 그리스 로마 시대에는 시 equals 노래. 음, 그리스 로마, 그리스, 고대 그리스 됐죠? 근데 그 이후에는 어떻게 바뀌었다고? 시와 노래는 다른 거다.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야. 이해됐죠? 개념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잘 봐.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예시가 나와. 자, 밥 딜런 얘기가 나왔어. 밥 딜런은 뭐야? 현대야, 현대. 물론 너네들이 이제 밥 딜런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 천구백칠십 년대, 육십 년대 유명했던 가수야. 음, 비틀즈 멤버였을 거라 아마. 어, 비틀즈는 들어봤지? 어, 거의 멤버였던 걸로 내가 기억하고 있는데 정확하진 않아, 기억이. 어쨌든 이 사람은요.
상을 받았어. 노벨상을 받았어. 노벨 문학상을 받았어. 아니, 가수가? 어, 왜냐면은 이 사람이 싱어송라이터이기 때문에 lyrics, 노래 가사를 자기가 직접 썼거든. 어, 근데 노래 가사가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노벨 문학상을 줘버렸어. 자, 이 결정은 받아들이기 힘들었다. 어떤, 어떤 사람에게는 어, 다르다고 생각하는 사람. 뭐가 문학과 즉 시와 음악은 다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은 받아들이기 힘들지. 아니, 노벨 문학상은 소설가나 시인이 받아야지 그걸 왜 가수가 받냐? 받아들이기 힘들다. 자, 해놓고 반대로 문단이 또 끊어져, 여기서. 자, 반대로 다른 사람들이야. 다른 사람들에게는 똑같은 결정이 똑같은 결정이 뭐라고 했어? 어, 가수에게 노벨 문학상을 준 결정이지. 그 결정은 잘 보여준다. that이라는 사실을, that이란 아이디어를. 자, 시는 시는 시야. 시는 단순히 쓰여져야 된다. 아니지. 이건 일반적인 경우잖아. 어, 이 경우가 아니라 가수란 말이야. 가수. 선생님, 이, 이 사람이 가수라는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에이. 문학과 노래는 다르다. 아니, 노벨 문학상이 나왔잖아. 문학이 노벨 문학상을 받는 건 오케이. 당연한 거야. 자, 그러면 왜 받아들이기 힘들었겠니? 어, 음악이 노벨상을 받았기 때문에, 음악이 노벨 문학상을 받았기 때문에 받아들이기 힘들었을 거다. 따라서 이 사람의 직업은 시인이나 소설가가 아니라, 즉 소설은 이거 상관없지. 시인. 이 사람의 직업은 시인이 아니라 어, 작곡, 작사가, 어, 작사가 아니면 노래하는 사람. 뭐 싱어송라이터니까 작사하는 사람이 노래도 부르는 거야. 작사가 했을 것이다. 이렇게 유추하라는 거야. 유추. 유추해야 돼. 유추하지 않으면 문제를 못 맞춰요. 어, 맞추기 힘들어. 솔직히 맞추기 힘들어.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유추 안 해도 답을 맞출 수 있긴 한데 보여줄게, 보여줄게. 자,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자, 시라는 것은 뭐다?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은 뭐야? 밥 딜런이 노벨상을 받은 거에 찬성한 사람들이야. 어, 그러면 이 사람들의 입장은 뭐겠니? 위에서 나왔던 거잖아. 노래와 시는 다르다 아니면 똑같다? 어, 똑같다야. 자, 위에서 나온 사람들은 뭐야? 받아들이기 힘들다고 했으니까 그럼 똑같지 않다라고 생각하면 돼. 시와 노래는 똑같지 않다라고 주장한 사람들이 위에 나왔어. 근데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뭐라고? 시와 노래가 똑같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야. 자, 여기서 뭐가 나와야 돼? 시와 노래는 똑같다. 이게 설정이 되는 거죠. 근데 그 얘기가 위에서 나왔었어. 고대 그리스에서는 어땠다고? 시와 노래는 both니까 둘 다 똑같았다. 자, 그럼 처음엔 어때? 시와 노래가, 자, 고대 그리스. 자, 정리 좀 할게요. 고대 그리스는 어땠다? 시 equals 노래. 음, 같은 거였다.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뭐 중세시대라든지 중세시대는 어땠다? 시와 노래는 다른 거다라는 인식이 존재했다. 근데 또 지금은 어때? 지금 현대는 어때?
시 equals 노래야. 왜? 이 작사가가 작사가가 노벨 문학상을 받아버렸단 말이야. 그럼 인정한 거잖아. 어, 그래서 반반으로 쪼개지는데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고 인정하는 사람도 있다. 근데 어쨌든 이 글은 인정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쓴 글이니까 즉 시와 노래는 똑같다예요. 시와 노래는 똑같다. 근데 똑같다에 뭐 그런 단어 나온 적 없어. 자, 어떻게 풀어야 돼? 시는 반드시 쓰여져야 된다. 그럼 그건 문학적인 문학의 개념이잖아. 문학의 개념. 그잖아. 어, 근데 지금 그게 아니야. 문학과 노래가 똑같다는 거잖아. 자, 분석해야 된다. 공연해야 된다. 즉 음악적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시와 음악은 똑같다. 즉 시도 음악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다. 음악적 특성. 자, 선택지 중에서 음악의 특성인 거 골라봐. 음악 쓰여진다? 그럼 문학도 가지고 있는 특성이잖아. 어. 노래를 분석한다? 그럴 수도 있겠지. 노래를 공연한다? 노래를 칭찬한다? 노래를 출판한다? 이건 아닌 것 같아. 노래 출판 아닌 것 같고. 자, 느낌 와요? 노래. 노래의 특징. 노래와 시가 뭐가 달라? 시는 종이에다가 시를 써. 그리고 너희들이 그걸 읽어. 어, 읽어, 읽어. 이렇지. 시인은, 시인은 안 보여. 그냥 종이, 종이에, 종이에 글자만 써 있어. 그지? 어떤 텍스트가 써 있어. 어, 그걸 네가 읽어. 어, 이거야. 이게 시야, 시, poetry. 근데 노래는 어때요? lyrics가 들어가 있죠. 거기 노래 가사가. 그걸 종이로 읽어? 아, 노래 가사를 종이로 읽는 경우는 대부분 없어. 그게 아니라 무대가 있고, 무대가 있고, 무대에 가수가 올라가가지고 스탠드 마이크 세워놓고 기타를 막 치면서, 나 그림 왜 이렇게 못 그리냐? 어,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부르는 거야. 어, 느낌 오니? 어, 답 나왔지? 답 나왔지? 자, 상상을 해, 상상을. 글을 읽으면서 상상을 해라. 이게 싱어지 뭐야, 싱어. 다만 lyrics, 노래 가사, 이 노래 가사가 너무 아름다워서 노벨상을 받은 거야. 근데 노래, 어, 됐어. 답 나왔어. 더 이상 이제 그림을 그렸으니까 끝난 거야. 삼 번이 답이야. 공연을 한다는 거야. 공연. 이해됐죠? 즉 시의 낭송. 자, 이게 이제 두 가지로 쪼개지는데 어떤 친구들은 여기만 읽고도 풀어낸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아. 상위 이에서 삼 퍼센트 학생들은 그렇게 풀 수 있어. 유추해서 풀어냈어. 얘는 분명히 음악하는 사람이었을 거다. 아니, 그러니까 음악이 나왔지. 음악이 왜 나와 그럼? 뭐 노벨 문학상이 나왔어. 근데 문학이 나와. 그건 당연한 거지. 노벨 문학상이니까 문학이지. 근데 여기 음악이 왜 나와? 그리고 뭐다니까 다르다라고 했잖아. 근데 음악 얘기를 왜 해? 왜 할지 뻔하지. 이 사람이 음악가니까 했겠지. 얘는 뮤지션이구나. 뮤지션이었겠구나. 자, 그러면 음악이야. 음악의 특징이 뭐지? 음악의 특징이 뭐지? 시는 뭐 되어져야 된다?
음악의 특징이 뭐지? 공연인 것 같은데? 어, 이렇게 푼 친구도 있고, 어, 이렇게 요것만 보고 푼 친구도 있고, 처음부터 다 읽어가지고 일단은 시대에 따라 다르다. 어, 미디어에 대한 인식이 다르다. 이 미디어는 이제 알고 보면 나중에 뭘, 뭘로 판단돼? poetry. 이거를 시로 썼냐? 종이에다가 쓴 거, 종이에다가 시를 쓴 거. 이게 poetry. 이 미디어가 다르지. 자, 그리고 music은 뭐야? music의 미디어는 뭐야? 어, 소리지, 소리. 소리를 통해서 귀에다가 들려주는 거야. 귓구녕에다가 이, 너의 ear, 어, ear에다가 귀에다가 소리를 들려주는 거야. 목소리를 통해서 노래를 막 불러가지고 아이유가 우리 수수수 supernova. 어. 야, supernova란 노벨 문학상을 받을 수는 없겠지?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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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ernova. 아, 좀 이것도 철학적인 노래 가사긴 해. 노래 가사 되게 좋아. 어, 약간 물리학, 천체 물리학 이런 느낌인데 노벨상을 받기는 좀 어. <laughs> 노벨상을 받지 못할 것 같아. 어쨌든 <laughs> 갑자기 떠오르네. 어, 요 얘기예요. 그래서 처음에 시대에 따라서 인식이 다르다. 미디어가 다르다. 즉 시라는 미디어가 존재하고 노래라는 미디어가 존재하는데 두 가지로 쪼개지는데 이게 인식이 시대에 따라 다르다. 그래놓고 고대 그리스에서는 둘을 똑같은 걸로 인식했다. 시와 노래는 똑같다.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시와 노래는 시와 노래는 다른 걸로 인식했지. 근데 다시 현대로 돌아와서 시와 노래는 같은 걸로 인식해버려. 그러니까 바로 시대에 따라서 다르다. 이게 글의 주제야. 이 미디어에 대한 인식은 같은지 다른지에 대한 인식은 시대마다 달라집니다가 글의 주제라고. 주제 문제로 나왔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럼 주제를 맞춰야지. 근데 얘는 어쨌든 빈칸 추론으로 나왔으니까 훨씬 더 어려운 문제가 됐는데 이런 문제의 특징이 뭐야? 약간 gut feeling 또는 intuition, 직관력 같은 거. 이런 게 좀 많이 필요를 해요. 어. 그리고 밥 딜런이 뮤지션이라는 걸 유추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럼 뭐가 나와요? 음악이 떠오르니까. 그럼 기타를 들고서 천구백칠십 년대 이제 기타 들고 히피처럼 머리 기르고 그분이 안경을 썼을 거라 아마? 아닌가? 그 존 레넌인가? 모르겠다. 밥 딜런이랑 존 레넌이 얼굴이 헷갈리네. 어쨌든 이 사람이 이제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불렀을 거 아니야. 어, 그지? 근데 그 노래 가사가 개쩔어. 그래서 노벨상을 받았어. 자, 시는 단순히 쓰여지는 게 아니라 공연도 해야 된다. 어때? 즉 시와 노래는 다르지? 다르지? 이 사람들이 주장한 뭐야? 시와 노래는 다르지 않다. 똑같다. 음, 즉 시도 뭐 하는 게 뭐 해야 된다? 공연을 해야 된다. 노래는 공연하잖아. 근데 그러니까 시도 공연을 해야지. 즉 종이에다가 시를 이쁘게 잘 쓰는 거 그것만 시가 아니라 노래로 들려주는, 즉 귓구녕에다가 넣어주는, 눈으로 보는 시 말고 귀로 듣는 시가 되는 거지. 눈으로 보는 시가 아니라 귀로 듣는 시도 그것도 문학의 일종이다. 그러니까 문학상을 받을 수 있는 거다. 이해됐죠? 어. 모르지. 뭐 한 백 년, 이백 년 뒤에는 혹시 모르지. 우리 에스파의 Supernova가, 아, 그건 좀 그런가? <laughs> 한 삼십 년 뒤에 에스파의 Supernova. 자, 이천, 이천오십사 년도 노벨 문학상 Nobel Prize in Literature goes to Supernova by aespa. 뭐 이렇게 아, 상상을 한번 해봤어. 상상을. <laughs> 앞으로 삼십 년 뒤에 에스파의 Supernova가 노벨 문학상을 받는다. 노래 가사가 개쩔어요. 수수수 Supernova 뭐 이러면서 어, 그건 좀 아닌 것 같다. 미안해. 상상이 좀 지나쳤네요. 자, 어쨌든 이 문제의 정답 뭐라고? 삼 번이야. 이게 징징할 수 있어. 나도 이해해. 애들이 이런 문제 보면 보통 징징거려. 왜? 아니 선생님, 이런 문제를 내면 어떡합니까? 이건 너무 자의적인 시험 문제 아닙니까? 어? 아니 arbitrary 한 거 아닙니까? 이게 무슨 근거를 가지고 푸는 것도 아니고 너무 직관력에 의존한 문제 아닙니까? 그래, 그런 비판할 수 있어. 할 수 있는데 시, 현실에는 이런 문제가 존재를 해. 실제로 존재하는 시험 문제예요. 이런 문제가 좀 나오는 편입니다. 직관력에 의존하는 시험 문제가 나와요. 자, 근데 추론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받아들일 수 없었다. 아니 왜 못 받아들여? 아, 이 사람이 노벨상, 노벨 문학상을 받는데 너는 왜 그걸 인정을 못해? 왜? 이 사람들은 문학과 음악은 경계선이 있다. 즉 다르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여기서 뭘 유추해? 아, 그 사람, 그러면 이 사람의 직업이 시인이었으면은 바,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시인이 아니었던 거야. 그럼 뭐였을까? 뮤지션밖에 안 떠오르지. 당연히 음악가였겠지. 이거 유추할 수 있어. 징징거리지 마. 이거 유추할 수 있어. 그래놓고 to others가 나왔으니까 분명 여기 반대될 거야. 이게 그러니까 on the other hand야. On the other hand. 반대야, 반대. 자, 그러면 위에 있는 사람들은 다르다고 했잖아. 문학과 음악은 다르다. 그럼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무조건 뭐야? 문학과, 즉 시지, 시. 시와 음악은 다르지 않다. 즉 똑같다가 나올 수밖에 없어. 음, 요걸 가지고 문제를 풀, 풀면은 고를 수 있는 선택지가 얘밖에 안 나와. 자, 시, 시는 물론 문학이야. 문학. 시는 문학이야. 하지만 얘도 음악처럼 응 해야 된다. 음악처럼 공연을 해야 된다. 근데 직관력에 의존하는 친구들은 어? 얘가 음악가야? 그러면 음악가가 왜 기타를 들고 무대에 딱 올라와가지고 기타, 마이크, 마이크에다 놓고 스탠드 마이크 놓고 무대에 딱 올라가지고 그 수많은 사람들이 막 그 노래를 듣고 있어. 그 노래를 듣고 있어. 여기서 공연을 펼쳤구나. 그 노래, 노래를 이제 귓구녕에다 들려준 거야. 귀에다 꽂아준 거야. 근데 그 노래 가사가 개쩔었어. Lyrics가 개쩔었어. 그래서 노벨 문학상 받은 거구나. 아, 이 이미지를 떠올리는 친구들은 직관력이라고 했잖아. 직관.
직관력, insight, intuition, 어, gut feeling 이런 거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이미지를 딱 떠올리면서 바로 답을 고른다. 근데 이 직관력은 가지고 태어나는 건 약간 선천적인 능력이기 때문에 물론 키울 수도 있긴 한데 키우는데 좀 뭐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래서 직관력이 있는 친구들은 이미지 떠올려서 바로 맞출 수도 있- 있어요. 근데 나는 직관력이 없어요, 선생님. 저는 아직도 이해가 안 돼요. 그런 친구들은 그냥 논리력으로 접근해야 돼. 논리적으로 접근해야 돼요. 음, 그래서 근데 이건 유추해야 돼. 음악 얘기가 왜 나와? 노벨 문학상이니까 문학 얘기는 나오지. 음, 근데 다르다. 아니, 음악이 음악하고 다른 거다. 음악 얘기를 왜 해? 왜 하겠니? 뻔하지. 이 사람이 음악가니까 이 얘기를 했을 수밖에 없다. 그거는 유추를 해야 돼. 거, 그, 그 유추는 해야지. 근데 알았어요, 선생님. 저 인정합니다. 밥 딜런이 음악가라는 거. 저 알았어요. 근데 왜 공연의 답이에요? 어, 이건 좀 다른 문제지. 밥 딜런이 뮤지션이다. 그것까지는 유추를 했어요, 제가. 근데 그게 왜 performed가 답이 됩니까? <clears throat> 거기서 막힐 수 있어. 거기서 너희들이 징징징 할 수 있어. 나도 인정해. 아, 애들이 징징징 할 만하다. 음. 근데 이건 시잖아. 거기서 이제 한 단계 더 나아가야 돼. 상상의 나래를 펼쳐. 종이 위에, 자, 이게 책이야. 종이야. Paper. Paper라는 미디어야, 미디어. 미디어. 자, 여기에 글씨가 써 있어. 그 뭐야? 눈으로 읽게 돼 있어. Read야. Eyes, with eyes. 눈을 가지고 읽어. 어, 이게 미디어야. 종이가 미디어고 네 눈깔이 미디어야. 이해됐지? 요게 시야. 시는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자, 근데 이 사람들 똑같다고 했잖아. 뭐도 똑같다. 노래도 똑같다. 자, 노래는 뭐야? Lyrics가 있지. Lyrics. 근데 이 lyrics가 종이에 뭐 인쇄되어 있는 게 아니라 소리를 통해서, voice를 통해서 너의 귀로, 귓구녕으로 들어가는 거야. 귀로, 귀 구멍으로 들어가. 이, 귀, 귀 그린 거야. 미안해. 어, 귀를 그렸어. 이해됐어? 즉 미디어는 다르지만 어쨌든 둘은 똑같은 거다. 똑같으니까 상을 준 거에 찬성을 했겠지. 어, 이해됐어? 근데 그럼 뭐가 다르냐 이거야. 요 부분이 달라. 얘는 종이를 눈으로 읽었고 얘는 소리를 귀로 들었어. 그러면 가수가 무슨 행동을 한 거야? 뭘 하기는 시- 시를 낭송한다든지 노래를 불렀다는 개념이 되는 거지. 아, 그러면 답이 될 수 있는 건 뭐겠구나? 삼 번이겠구나. 이해돼? 어, 어려운 문제야. 쉬운 문제 아니야. 쉬운 문제 아니야. 근데 맞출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번 고른 친구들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 일 번을 왜 고르면 안 되는지 보여줄게. 자, 시는 쓰여져야 된다. 즉 종이에 쓰여진 것만 시로 인정한다는 뜻이지. 그럼 무슨 뜻이야 이게? 노래는 문학으로 인정할 수 없다는 뜻이야.
아니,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일 번이 답이 된다는 데다 일 번이 답이 안 된다는 게 되게 중요해요. 어차피 답은 일 번 아니면 삼 번이야. 자, 일 번은 글로 쓰는 거고 삼 번은 노래를 직접 부르는 거잖아. 그지, 그지? 그러면 여기서는 들어갈 수가 없어. 왜? 이거는 위에 있는 사람들의 주장이야. 즉 문학은 시는 노래와 시는 노래와 다르다. 어, 이런 사람들은 뭐라고 해? 시는 그 종이 위에 쓰여져야만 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위에 있는 사람들이지. 근데 이건 아래쪽에 있는 사람들, 즉 반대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잖아. 반대 주장하는 사람들은 뭐야? 그러면 쓰여진다의 반대 개념이라고. 시는 종이 위에 쓰여진 것만 시다. 이거의 반대 개념은 뭐야? 아, 시를 꼭 종이 위에다 써야 되는 건 아니다. 목소리를 통해서 청중들의 귓구녕에 집어넣어줘도 그것도 시로 인정해야 된다는 게 답이란 말이야. 어, 그래서 약간 유추할 수 있어. 어? 일 번이 아니네? 그럼 일 번이 아니면 삼 번이 답이겠네? 이런 식으로도 유추가 가능해요. 선택지도 잘 봐야 돼. 자, 이 문제는 하, 좋은 문제지. 음, 나는 이 문제가 좋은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문제는 그 애들이 징징징 많이 해. 많이. 그래서 그 국어 잘하는 친구들이 이런 문제를 잘 풀어. 딱 보고서 어? 선생님 이거 느낌이 삼 번 같은데 이렇게 맞추더라고. 영어 실력보다는 국어 실력이 더 중요한 시험 문제가 맞아요. 추론 능력. 어. 그리고 못 맞추는 친구들은 아, 선생님 저는 아무리 읽어도 이해가 안 돼요. 아무리 읽어도 이해가 안 돼요. 뭐 이런 말을 많이 해요. 아니, 음악이다. 인정합니다. 자, 이 사람은 음악가였어. 인정합니다. 근데 왜 공연이 나와요? 이래버리는 거야. 야, 노래를 부르는 게 공연이지. 그것까지 내가 납득을 시켜줘야 되냐? <laughs> 이해됐어? 그러니까 시- 음악을 부르는 건 시 낭송이랑 똑같다고 보는 거야. 앞에 사람들 세워놓고 시를 낭송해. 음, 됐죠? 그거랑 똑같다고 인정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설명할게요.